지상 도착 완료했습니다. 시프티와 연결을 진행하겠습니다.
그건 안 될걸? 슈엔이 통신망을 다 차단해놨거든.
이 작전은 단순한 작전이 아니군.
<laughs> 맞아. 이른바 비밀 작전이라는 거지.
구린 냄새가 풀풀 나는데.
특정 랩처를 포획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. 그게 가능한가요?
그걸 위한 스쿼드니까. 나와 유니는 일단 이동할까? 포인트까지 안내할게.
어디까지 가는 건가요?
어머, 뭘 그렇게 보채고 있어? 그렇게 서두르면 남자친구가 싫어할걸?
아니, 어디까지 가는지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.
그러게요. 아무래도 총에 맞았으니까.
<laughs> 괜찮아. 좋아하거든. 맞는 거.
어?
어머, 뭐 하는 거야?
아, 우리 지휘관님은 붕대를 감아주는 게 취미거든.
미안. 건들지 말아줘. 내 상처는 건드리지 마.
응, 미하라는 상처를 좋아하니까 남이 건드는 거 싫어해.
무슨 말이야, 대체?
그냥 그렇게만 알아도. 지휘관, 마음만 받을게.
미하라, 여기 있어.
그렇네. 잘했어, 유니.
헤헤, 유니한테 상 줄 거야?
그건 나중에. 아직 상 받을 정도는 아니니까.
응, 알았어.
뭔데 이게? 발자국?
맞아, 유니가 찾았어.
이 시대에 발자국으로 랩처를 추적한다고? 세상에, 무슨 원시시대 사람이세요?
토커티브는 신호가 안 잡히는걸?
토커티브? 랩처의 이름인가요?
그래, code name 토커티브. 그 어떤 랩처의 규격에도 부합되지 않는 특수객체. 우린 그 녀석을 잡으러 온 거야.
이유는?
그것까진 모르겠네. 몇 달 전부터 그걸 잡으라고만 했지. 이유까진 안 알려줬거든.
특징은 있나? 교전 이력은?
아무것도 몰라. 실제로 본 적도 없으니까.
언발의 바늘 놓기로군요.
모래사장에서 오줌 누기겠지.
둘 다 틀렸어.
발자국 자체가 워낙 특이해서 추적은 가능해. 그런데 아직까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네.
왜 우리가 추적에 투입된 거지?
음, 너희가 쓸만해 보이니까. 지휘관이 첫 작전에서 사망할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?
칠십 퍼센트.
두 번째 작전까지 가면 사망 확률은 더 올라가겠지?
아하, 그 기적의 확률을 뚫은 게 우리 지휘관님이다? 그래서 슈엔인지 슈크림인지가 우릴 부려먹는다?
정답이야.
몇 명이지?
응?
이렇게 일회용으로 사용된 지휘관이 지금까지 몇 명이나 있었지?
모르긴 몰라도 사십 명은 넘을 거야.
굉장하네. 나도 씨이오나 할걸.
우리도 회사나 차릴까요?
그럴까?
지휘관, 죄송합니다만 작전을 거부할 순 없습니다. 삼 대 회사의 씨이오는 방주에서도 특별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. 일개 지휘관과 휘하 스쿼드가 어떻게 할 순 없습니다. 주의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. 라저.
음. 자, 그럼 이 발자국을 따라서 추적을 계속해볼까?
어? 미하라, 이거 봐.
발자국이 끊어졌네.
그럼 우린 어떡해?
음, 글쎄, 복귀할까?
맥 빠지는군.
어? 미하라, 저기 벽! 벽을 밟으면서 이동했나 봐.
벽면을 딛고 기동할 수 있다고? 랩처가?
안 되잖아, 그거. 기본적으로 사족보행 아니었어?
정보갱신이네. 토커티브는 벽을 타고 이동할 수 있어. 그리고 우리가 추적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고 있고.
어, 지능이 있다는 것처럼 들리는데요.
음, 그럴 리가. 랩처는 지능이 없어. 추적이 붙었을 때 따돌려라. 그 정도 알고리즘이겠지?
미하라, 상 줘, 상!
아, 그렇네. 이번엔 상 받을 만한 일을 했네.
응.
그래, 그럼 받아가. 통각 센서를 끌게.
<laughs>
뭐 하는 거야?
꼬집고 있는데요?
미하라, 많이 아파? 응?
음, 많이 아파.
아, 잠깐! 나 지금 머리가 좀 혼란스러운데.
스승님, 이게 무슨 일일까요?
잘 알고 계시는군요. 그런 쪽으로.
예? 그런 쪽이 뭔가요?
어, 그건...
미하라, 좀 더 아프게 해도 돼?
<laughs> 아니, 상은 여기까지. 너무 열중하면 안 돼. 알고 있지?
응, 윤희 더 열심히 할게.
발자국이 다시 끊어졌어.
주위에 뭐 아무것도 없네. 벽을 타고 가진 않았을 것 같고.
그렇다는 말은...
랩쳐, 강습합니다. Encounter! 상황 종료. 끊어진 흔적. 강습이라는 수단을 사용한 랩쳐. 확실해. 랩처는 우리의 추적을 의식하고 있어.
아, 라피! 뒤에 남았어요!
윤희!
응!
빗나갔다!
화력!
아, 큰일 날 뻔했네. 라피 너 또 머리 날아갈 뻔했다, 어?
방금 랩처의 포시는 정확히 내 머리를 겨누고 있었어. 무슨 짓을 한 거지? 랩처 포획 능력과 관계가 있는 건가?
음, 눈치 빨라. 윤희의 능력은 상대의 특정 감각을 꺼버리는 거야.
응, 빠지직하고 쏴서 끌 수 있어.
내 능력은 겪어봐서 알겠지만 감각을 교환하는 거고.
니케용 능력이 아니었단 얘긴가?
맞아. 이걸 사용해서 랩처를 무력화시킨 다음 포획...
랩처에게 감각이 있나?
응?
랩처용으로 개발된 능력이 왜 니케는 물론 인간에게까지 먹히는 거지?
음.
너흰 뭐냐?
어머, 무서워라. 라피는 막 밀어붙이는 스타일이구나.
대답해!
미, 미하라한테 뭐라고 하지 마.
윤희, 괜찮아. 음. 자세한 건 우리도 몰라. 확실한 건 우리 능력은 니케, 인간, 랩처 모두에게 먹혀.
거짓말을 하는군. 니케의 신체는 인간일 때의 이상향을 기반으로 만들어져. 네가 원하지 않은 능력이 붙었을 리 없.
우릴 만든 건 슈엔이야. 미실리스 인더스트리의 씨이오.
우리한테 무슨 짓을 어떻게 왜 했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줄 것 같아?
그건 그렇지.
우리가 아는 건 우리에겐 이런 능력이 있고 이걸 이용해 랩처를 포획하는 거야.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몰라.
그래. 알겠어. 포메이션을 수정하겠어. 앞으로 선두는 워드리스가 맡는다.
라피.
자기 자신이 뭔지도 모르는 니케에게 등을 맡길 순 없어.
음, 라저. 흔적은 이어지고 있어. 계속 추적하자. 물론 우리가 앞장서는 걸로. 흔적이 끊겼네.
이 앞은 에블라 입자 농도가 짙어. 위험도가 높다는 얘기지.
음, 이걸 어쩐다. 지휘관, 이쯤에서 마무리할까? 그래. 단순 추적이라고 하기엔 리스크가 커지고 있으니까.
스승님, 뭔가요?
음, 추적. 계속 해야 하는 거지?
알겠습니다. 가시죠.